만약 역사가 조금만 달랐다면 지금 대한민국의 수도는 서울이 아니라 평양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의 대통령은 누가 되었을까요? 지금의 대한민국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한반도의 역사는 수천 년 동안 세계의 강국 고구려, 백제, 신라가 서로 맞서 싸운 이야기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군사력과 광대한 영토를 가진 나라는 단연 고구려였죠. 하지만 역사는 신라의 삼국통일로 흘러갔습니다. 그런데 만약 그 흐름이 반대로 갔다면 어떨까요? 고구려가 신라와 백제를 통합하고 만주와 한반도를 아우르는 통일국가를 세웠다면? 오늘은 그 상상의 역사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고구려가 삼국을 통일했다면 지금의 한반도는, 그리고 한민족의 정체성은 어떻게 달라졌을까? 일. 고구려의 실제 역사적 위치 약 사 분. 고구려는 기원전 삼십칠 년 주몽이 세운 나라로 시작했습니다. 압록강에서 시작해 고국 천황 때는 국내성으로, 광개토대왕과 장수왕 때는 만주 일대와 한반도 북부까지 세력을 확장했죠. 오 세기 장수왕 시기 평양으로 천도하며 남하 정책을 본격화했고 백제의 수도 한성을 함락시켜 수도를 웅진으로 옮기게 만들었습니다. 즉, 이미 한반도 중부권까지 장악한 경험이 있었던 셈입니다. 당시 신라와 백제는 고구려의 세력에 맞서기 위해 나제동맹을 맺을 정도로 불안해했죠. 그만큼 고구려는 이미 통일의 잠재적 주인공이었습니다. 그러나 역사는 육 세기 이후 고구려의 내분과 수당의 압박 속에서 무너집니다. 육백육십팔 년 보장왕이 당나라와 신라 연합군에게 패배하면서 고구려의 장대한 꿈은 막을 내리게 되었죠. 고구려가 삼국을 통일했다면 이제 상상의 문을 열어봅시다. 만약 고구려가 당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신라와 백제를 흡수했다면 어떤 나라가 만들어졌을까요? 수도는 평양 또는 국내성. 고구려는 이미 평양을 정치문화 중심으로 삼았습니다. 따라서 통일 이후의 수도도 서울이 아닌 평양 중심의 국가가 되었을 것입니다. 이 말은 곧 한반도의 중심축이 북쪽으로 이동했다는 뜻이죠. 서울 한강 유역은 남쪽 지방의 중심도시로 남았겠지만 정치권역은 평양 또는 만주 일대에서 내려오는 구조가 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통치체제 군사귀족 중심의 중앙집권. 신라가 화랑 중심의 귀족 정치에서 점차 중앙집권으로 발전했다면 고구려는 처음부터 군사 중심의 중앙집권 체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성격이 통일 후에도 유지되었다면 한국의 정치 문화는 훨씬 위계적이고 권위적인 구조로 발전했을 것입니다. 왕권이 강하고 귀족이 충성으로 보상받는 무력 중심 국가, 즉 지금의 유교적 관료제 국가보다는 군사적 제국의 색채가 짙은 체제였겠죠. 영토는 한반도 만주 대륙형 한민족 국가로 되었을까요? 신라의 통일은 한반도 남부에 국한되었지만 고구려가 통일했다면 한민족의 활동 무대는 훨씬 넓었습니다. 지금의 연해주, 하얼빈, 길림성까지 이어지는 대륙형 영토 국가가 되었을 가능성이 높아요. 이 경우 한민족의 정체성은 섬나라 근처의 민족이 아니라 유라시아 대륙의 북방 민족으로 자리 잡았을 것입니다. 문화적 변화. 대륙의 미학이 중심이 된 한국. 고구려의 문화는 웅장하고 역동적이었습니다. 고분 벽화 속 사신도, 천마도, 기마전사. 이들은 정적인 미보다 움직임과 힘의 미를 강조했죠. 통일 이후 이 문화가 한반도 전체로 확산되었다면 지금의 한국 예술과 미술, 건축의 흐름도 완전히 달라졌을 것입니다. 불교 중심 문화, 도교 샤머니즘 중심 문화로. 신라의 불교 국가는 사찰 중심의 문화가 발전했지만 고구려식 통일국가라면 자연과 하늘, 용맹을 숭배하는 북방적 사상이 주류가 되었을 겁니다. 건축 양식 변화. 불국사 대신 장수왕릉과 같은 석축형 탑보다 성곽이 상징이 되었을 겁니다. 복식과 예술의 변화. 고구려의 기마복, 갑옷 문화가 전통 의상으로 이어졌을 가능성이 있었을 겁니다. 지금의 한복이 아니라 좀 더 기능적이고 전투적인 기마민족 스타일이 남았겠죠. 동아시아의 국제질서. 고구려식 통일은 단순히 한반도 내부의 변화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중국, 일본, 그리고 몽골까지 동북아 전체의 균형이 달라졌을 겁니다. 중국과의 관계. 당나라 대신 고구려 제국이 동북아의 강대국으로 부상. 이후 송, 원, 명 왕조가 북쪽 세력을 견제하는데 훨씬 큰 어려움을 겪었을 가능성. 일본과의 관계. 일본은 신라가 아니라 고구려와 직접 교류했을 것이고 일본 고대 문화의 뿌리 일부가 고구려식 문화권으로 바뀌며 동아시아 문화권의 구조가 완전히 달라졌을 수 있습니다. 몽골, 여진, 거란과의 관계. 고구려 통일국가는 이 민족들과 혈연문화적으로 가까웠습니다. 따라서 북방 민족 간의 연합제국이 일찍 형성될 수도 있었겠죠. 마지막으로 잃어버린 제국을 상상해 볼까요? 역사는 신라의 통일로 끝났지만 그 이면에는 고구려의 또 다른 가능성이 숨어 있습니다. 만약 고구려가 통일을 이루었다면 오늘의 우리는 바다의 민족이 아니라 대륙의 민족, 북방의 후예로서의 정체성을 가졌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어쩌면 그 거칠고 강한 제국적 성향 속에서 지금 우리가 가진 온화한 공동체 정신은 사라졌을지도 모릅니다. 역사란 결국 선택의 연속이자 우연의 산물. 고구려의 꿈은 사라졌지만 그 정신, 넓은 세계로 나아가려는 용기와 기개, 그것만은 오늘날 우리에게 여전히 살아있습니다.